안녕하세요, UNIS CREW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릴 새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코스무라 시카 프레쉬 데일리 마스크는 수딩마스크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마흔 개의 마스크가 함께 패키지되어 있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카 프레쉬 데일리 마스크는 주로 피부가 예민하거나 트러블이 있을 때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마스크 시트 자체에 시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쿨링 효과로 피부를 시원하게 유지해줍니다. 또한 이 마스크는 피부의 수분을 보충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촉촉한 마스크 시트가 피부에 밀착되어 효과적으로 수분을 전달하며 피부를 보호하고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 코스무라 시카 프레쉬 데일리 마스크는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 편리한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보충해줄 수 있는 이 제품은 피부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 건강 적립금 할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